겨울철이 되면 날씨가 추워지기도 하지만 참 건조해집니다. 그래서 어느 지역에서는 건조한 날씨에 누가 무심코 던진 그 담배꽁초 하나로 인해서 큰 산불이 나서 엄청난 피해를 보기도 하죠. 또 제 경우에 있어서는 저는 이제 기타를 치니까 어, 이런 날씨에 악기 관리에 참 애를 먹습니다. 기타에 있어서 가장 좋은 그 유지되어야 되는 습도가 있거든요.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안에 이 기타가 있어야 이렇게 상하지 않고 너무, 너무 습해도 안 되고 또 너무 건조해도 안 되는데, 이럴 때는 이 습도를 관리해 주는 게 참 이렇게 어렵습니다. 또 기타가 이렇게 아주 값싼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또 이렇게 잘 관리를 해야만 하죠. 이게 너무 건조해지다 보면 기타가 이렇게 뭐 상하게, 상하는 것을 넘어서 이렇게 갈라지는 그런 불의의 사고까지 일어나죠. 우리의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습도가 적으면 목이 마릅니다. 그래서 물을 자주 먹게 되고, 어, 그 습, 습도가 적어서 건조한 날씨 가운데 자주 어, 물을 먹지 않고 말을 많이 하게 되면 또 금방 목에 무리가 와서 목이 상하기도 하죠. 어, 지금의 시대는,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는 어, 겨울철과 같은 목마름의 시대입니다. 그 어느 때보다 풍족하고 또 부유한 삶을 살지만 정작 우리의 영혼은 목말라 있는 시대. 아니 어쩌면 내가 목말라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목마름조차 깨닫지 못하고 점점 시들시들해져가는 그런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 그러한 시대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오늘 말씀을 통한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는 그러한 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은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의 만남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유대에서의 사역을 마치고 갈릴리로 가시죠. 그리고 그 갈릴리로 가시는 길에 사마리아라 하는 지역을 통과하십니다. 사실 당시에 유대인들에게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지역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유대에서 갈릴리로 가야 한다 한다면 사마리아 어떤 서쪽에 있는 해변을 따라서 올라가거나 아니면 그 오른쪽에 있는 요단강 동편 베레아라는 지역을 통과해서 갔죠. 그렇게 가는 것이 비록 삥 돌아서 오래 걸리는 시간이라고 할지라도 그렇게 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 사마리아인들은 멸시의 대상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방 민족과 혼혈이 된 사람, 그런 민족. 어쩌면 이방인들보다 더 멸시와 천대를 받는 그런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들과 접촉하지 않기 위해서 사마리아를 지나는 것이 빠른 길이라고 하더라도 그 지역을 통과해서 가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함께 읽은 이 본문의 예수님은 그 갈릴리로, 갈릴리로 목이 마릅니다. <laughs> 건조해서.
갈릴리로 가기 위해서 그 사마리아 지역을 지나고 계십니다. 유대인인 예수님이 다른 사람들이 멸시하고 천대하지, 천대하여서 들어가지 않는 그 땅으로 친히 들어가실 뿐만 아니라 그 땅을 지나가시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길이 가장 빠른 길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시간을 단축할 수 있을까? 그런 마음으로 그 땅을 지나가시는 것일까요? 어, 물론 그 이유도 있겠죠. 갈릴리로 가셔야만 했기 때문에. 그러나 예수님은 그 빨리 가는 그것 말고 또 다른 더 중요한 목적과 이유가 있으, 있으셨기 때문에 그 땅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그곳을 지나야만 하는 이유가 있었고 또 그곳에서 만나야만 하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빠르게 그 땅을 지나가는 것보다 더 중요하고 더 의미 있는 일이 있었던 것이죠. 그것은 우리가 함께 본 본문의 내용처럼 한 여인을 만나는 일이었습니다. 한 여인을 만나는 것, 그것이 그 땅을 빠르게 지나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었고 더 의미가 있는 일이었죠. 예수님은 그 여인을 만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과 십사 절에 있는 내용인데요. 제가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예수님의 목적은 바로 이것이죠. 한 여인에게 이 진리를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 그 말씀을 전하는 것이 예수님이 그 사마리아 지역을 지나는 정말 중요한 특별한 이유가 되었던 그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함께 읽은 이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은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라면 어느 누구나 아이건 어른이건 누구나 좋아할 말씀입니다. 저는 단 한 번도 이 말씀을 딱 가지고 왜 나에게 이 말씀을 주셨지 하고 화를 내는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laughs> 화내시는 거 아니죠 지금? <laughs> 어, 아마 대부분의, 아니 거의 모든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면 내 삶에 이 말씀대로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나의 신앙생활의 삶이 이러한 삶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할 겁니다. 정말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주님이 주시는 그 생수가 나의 신앙의 삶 가운데, 내가 살아가는 삶 가운데 있다면 얼마나 행복할까라는 생각을 가지며 살아갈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소망이 모든 믿는 사람들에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러한 삶을 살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아까도 서두에 잠시 나눴던 것처럼 겨울철에 바짝 말라버린 나무처럼 작은 불씨에도 타버릴 만큼 건조하게 되어진 그런 신앙생활을 할 때가 참 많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말씀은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고 또 이 여인에게 하였지만 모든 믿음의 백성에게 주기 원하시는 것인데 왜 우리는 그러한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그 생수를 경험하지 못하는 것일까? 오늘 함께 본문의 내용들을 보면서 함께 좀 살펴보고 싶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그 이야기를 들은 여인은 이전에 시큰둥하던 어떤 반응에서 백팔십 도 변하여서 반응을 합니다. 그리고 적극적으로 이야기하죠. 그 물을 저에게 주십시오. 저에게 그 물을 주셔서 목마르지도 않게 해주시고 여기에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해주십시오. 이전까지는 예수님의 말에 유대인인데 왜 나에게 물을 달라 하느냐 좀 시큰둥한 반응들을 했다면 이 이야기를 들은 이 여인의 반응은 전혀 달랐습니다. 진짜로 예수님이 무언가 해주실 것에 대한 어떤 기대를 가지고 이야기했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이처럼 요청한 거죠. 그 물을 저에게 주셔서 목마르지도 않게 해주시고 또 이 물 기르러 이 대낮 정오에 이곳에 나오지 않아도 되게 해주십시오 라고 얘기합니다. 이러한 사마리아 여인의 요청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은 어떠해야 했을까요? 일반적인 상황이라면 그 물을 어떻게 얻을 수 있는지 말씀해야 했을 것입니다. 그 물이 어디에 있는지, 어떤 방법으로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이 아주 일반적인 대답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전혀 다른 말씀하십니다. 그 물을 달라는 여인에게 가서 네 남편을 데려와라 라고 말씀하죠. 예수님, 아마 그 여인이 기대하고 생각했던 대답이 아닌 정말 너무나 갑작스러운 그 예수님의 이야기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그 여인에게 있어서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그 생수를 얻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사마리아 여인에게는 남편이 다섯이 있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신학자들마다 조금씩 다르게 이야기하기 때문에 그 이유가 이런 것이다, 또 한 가지로 딱 이야기하기는 어렵습니다. 그 여인에게 행실의 문제가 있어서 문란한 삶을 살았던지, 아니면 어떤 삶의 어려움들과 상처와 슬픔들 때문에 그러한 일이 있었는지 모르지만 명확한 것은 그 여인에게 있어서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이야기, 가서 네 남편을 데려와라 하는 이야기는 결코 드러내고 싶지 않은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네 남편을 데려와라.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다. 이것은 여인에게 있어서 숨기고 싶은 삶의 모습입니다. 감추고 싶은 과거입니다. 사람들을 피해서 물을 기르러 오는 이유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숨기고 싶은 과거, 그 감추고 싶은 이유를 그 여인에게 직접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왜 예수님은 이처럼 이것이 그 여인에게는 가장 아픈 부분임을 알면서도, 그 여인에게는 참기 힘든 고통이 되는 것을 알면서도 왜 이 말씀을 여인에게 하고 계시는 것일까? 왜냐하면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는, 영원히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는 생수를 얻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 문제가 여인에게 죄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그 문제가 여인에게 오랜 상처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문제를 해결해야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얻기를 원합니다. 여기 앉아 계시는 성도님들도 그럴 것이고, 이 앞에서 말씀을 전하고 있는 저도 마찬가지로 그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에 대한 갈급함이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정기적으로 예배 가운데 나오는 이유도 주님이 부어주시는 그 은혜, 우리의 그 목마름을 해결하시는 그 생수에 대한 갈급함이 있기 때문에 나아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도 이 문제는 해결해야만 하는 문제입니다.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만 합니다. 또 우리의 상처의 문제를 해결해야만 합니다. 그것을 피하고 감추어두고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아무렇지도 않은 것처럼 살아가고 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주님, 제가 이렇게 연약한 사람입니다. 주님, 저에게 이렇게 사람들에게 드러낼 수 없는 죄의 문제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이것을 받아주시고 이 문제로부터 나를 자유케 하여 주시옵소서. 또 주님, 저에게는 이러한 상처가 있습니다. 저에게는 이러한 고통이 있습니다. 저에게는 이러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하나님, 너무나 연약하고 힘든 삶을 살아가는 것을 주님 앞에 고백하며 예수님 앞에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은 생수를 원한다면 우리의 가장, 가장 연약한 것, 그것을 주님께 가지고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 생수를 준비하신 주님의 초청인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어떻게 우리에게 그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주시는 것일까? 그 내용은 오늘 본문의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기 원합니다. 우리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함께 읽은 본문의 본문은 예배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런 예배에 대한 말씀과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와 무슨 관계가 있을까? 왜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얻는 방법을 예배라고 하는 것일까? 왜냐하면 예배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가 되시는 주님을 만나는 시간이고 장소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단서가 하나 붙습니다. 모든 예배가 그렇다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라고 그 단서를 붙이고 있습니다. 영으로 드리는 예배는 무엇입니까? 바로 마음의 중심의 자리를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예배입니다. 마음의 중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예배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처럼 죄와 연약함 가운데 살던 우리를 용서하시고 새롭게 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과 그 은혜와 그 감격 가운데 뜨겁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러한 예배를 말하는 것입니다. 감격과 은혜를 가지고 나의 마음의 중심을 드리면서 나아가는 예배, 그것이 바로 영으로 드리는 예배라는 거죠. 진리로 드리는 예배, 그것은 무엇입니까? 이전 번역에는 진정이라고 번역되었던 이것은 진실된 예배를 말하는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보이기 위해서 외식하는 모습, 외식하는, 외식하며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있는 모습 그대로 드리며 나아가는 그 예배를 진리의 예배라고 말씀하는 거죠. 목사이기 때문에 설교를 해야 하고 찬양을 인도해야 하기 때문에 서서 보여지기 위해서 드리는 그 예배가 아니라 정말 그 내가 서 있는 자리와 나의 직분과 상관없이 정말 하나님 한 분을 생각하며 있는 모습 그대로 진실되게 고백하며 나아가는 그 예배 가운데 그것이 바로 진리의 예배, 진정한 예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내가 중심이 되어서 내 뜻과 내 방법대로 내 습관을 따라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그것이 어떠한 말씀이든 간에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나의 어떠한 욕구와 나의 어떤 것들을 쳐서 복종시키면서까지 그 말씀을 따라 하나님 중심의 예배를 드리며 나아가는 그건, 그것이 바로 진리의 예배, 영과 진리의 예배인 것입니다. 예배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생수가 부어지는 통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과 진리의 예배, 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은 예배하는 우리를 만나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배 가운데에, 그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 가운데 예수님과의 만남은 바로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그 생수가 우리에게 부어지는 시간이 되어지는 것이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생수의 근원이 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기 위한 목적으로 수가성 가운데 나아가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찾아오십니다. 예수님은 유대인으로서 사마리아인들과 상종할 때, 그 지역에 들어갈 때 많은 사람들의 판단과 정죄가 있을 것을 아시면서도 사마리아 땅에 들어가셨고 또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셨습니다. 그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그 여인에게 있는 목마름을 보셨기 때문이죠. 그 여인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가 필요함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그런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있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향한 갈급함을 주님이 알고 계시고 그 생수를 주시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오셨고 우리 가운데 함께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를 필요로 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예배하지 않아도 그분은 하나님 되심이 조금도 떨어지지 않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예배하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은 조금도 작아지지 않습니다. 그분의 존재 자체와 그분의 권위와 그분의 속성과 그분의 성품은 우리가 예배하는 것과 상관없이 조금도 변하지 않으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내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처럼 말씀하시는 이유는 그러한 예배를 통해 우리를 만나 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는 예배 가운데 주님의 생수가 부어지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 나아가야만 합니다. 먼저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죄악됨과 우리의 상처와 두려움과 고통을 가지고 그 있는 모습 그대로를 주님 앞에 드리며 나아가야 합니다. 목마름 가운데 살 수밖에 없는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주님 앞에 드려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모습으로 나아가 영과 진리로 하나님 앞에 예배해야 하는 것입니다. 습관적이고 종교적인 예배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의식하며 외식하는 예배가 아니라 정말 내 마음의 중심을 드려, 드리며 간절하게 나아가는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때 바로 우리 안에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가 부어질 줄 믿습니다.
그때에 주님이 우리의 상처난 마음을 만지시고 사람들의 시선과 조롱을 비롯한 두려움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실 줄 믿습니다. 또 주님 한 분만으로 충분한 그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우리의 심령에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때에 바로 영원한 생수가 되시는 그 주님으로 우리의 심령이 가득 채워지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삶이 이와 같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앞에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약함을 드러내고 그 약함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자랑할 수 있는, 그래서 주님이 필요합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직분과 상관없이, 내 위치와 상관없이, 내가 세상에서 어떠한 자리에 있는 것과 상관없이 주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주님 없이는 목마름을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인 것을 우리가 고백하며 날마다 주님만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